오늘 이 새벽 시간 마태복음 20장 앞부분에 들어가 있는 포도원 품꾼에게 품삯을 주는 이 예수님의 이 말씀, 천국 비유로 주신 이 말씀 저희들이 이렇게 살피고 기도로 나아갑니다. 저희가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이렇게 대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것들은 분명해서 저희가 이해하기 어려움이 없는 그런 말씀들이 분명히 있죠. 근데 또 어떤 이제 말씀들은 저희가 이게 참 어렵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목사님들의 말씀들을 듣다 보면 이제 성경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어떤 내용들을 덧붙여서 이제 그 사실들을 이해하게 만들어 주시려고 하실 때, 그럴 때 이제 들으면 아, 그렇게 이제 이해가 되어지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러나 다시 물러나서 어쨌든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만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 우리의 어떤 정서와는 좀 달라서 이제 어려워지는 어려움이 있는 그런 말씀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제 마태복음 20장 앞부분에 나온 이 포도원 품꾼들에게 품삯을 주시는 이 비유도 사실 이제 그런 내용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희가 내용 자체를 다 아실 텐데요. 그런데 오늘 그냥 아는 내용 자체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또 이제 그 내용 자체를 가지고 또 기도로 나아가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이제 1절부터 9절까지 천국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다. 마태복음에서 천국하면 저희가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할 때 우리가 죽은 후에 갈 어떤 그 천국이다, 꼭 그렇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 땅에서부터 이루어지는 어떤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그 나라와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며 나가는 게 이제 옳다는 것, 이제 이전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천국과 관련된 그런 말씀인데 이번에는 어떤 말씀을 주시느냐 하면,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품꾼을 얻어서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주인과 같다. 그래서 주인이 이제 일꾼을 포도원으로 이제 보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보면 품삯을 주는 이제 이런 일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있는 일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7절까지 이제 품꾼을 들여보내는 이제 그 부분을 얘기하시는데 뭐라고 합니까? 1절 2절에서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이 이른 아침에 이제 일하기 위해서 쓰임을 받기 위해서 나와 있는 사람들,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품삯을 약속하면서 보내는데 어떻습니까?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냈다.
여기서 이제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이 당시 이제 일하시는 분들, 그분들의 하루의 품삯이다. 이제 평균 하루의 품삯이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이른 아침에 나가서 이제 그때부터 원래 쓰임 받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그때 있는 분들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고 그분들을 이제 일을 해야 하는 포도원으로 들여보냈다. 이제 이게 처음에 주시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한 데나리온 하면 어떻겠습니까? 이게 품꾼 한 사람의 품삯이라고 하면 일단 그 사람이 이제 가장이라고 생각을 할 때 그와 그 가족 전체가 이제 생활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금액이다. 저희들이 일상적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이제 그것이 있어야지 그분과 그분의 가정이 생활하는 이제 그것. 그래서 그 당시에 형성된 그 품삯, 그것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뭐 당연히 이제 이 약속 가지고 모든 일들이 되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냈다. 그 다음에 이제 3절부터 보면은요. 제3시 하면 성경 가운데 조금 이렇게 설명들이 나눠져 들어가 있는 데를 보면 이건 이제 오전 9시입니다. 오전 9시에서 나가 보니까 장터에서 놀고 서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른 아침부터 원래는 이제 보통 일을 하게 되어지는데 지금 이른 아침 시간에 뭔가 일자리를 잡지 못한 분들이죠. 그래서 9시에 있는데 이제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 이제 이 사람들을 보고 주인이 그 사람들도 또 포도원에 가서 일하게 합니다. 4절 중반에 보시면 이들에게 어떻게 약속을 하십니까? 약속을 할 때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한 데나리온 주겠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상당하게 주리라 하면서 그 9시, 오전 9시에 아직 일자리를 찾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들여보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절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제9시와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6시 하면 그러면 몇 시가 되겠습니까? 낮 12시가 되겠죠. 그리고 제9시 하면 어떻습니까? 오후 3시가 됩니다. 저희가 6시, 9시 하면 이것은 예수님 십자가 지셨을 때 있었던 일들하고 저희가 연결이 되어지죠. 제6시에 태양이 빛을 잃고, 그 다음에 이제 제9시에 예수님께서 이제 숨지신 어떤 그 시간으로 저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생각만 하셔도 잘 아실 것입니다. 제6시와 제9시, 낮 12시 그리고 오후 3시에 나가서도 그때까지도 지금 뭔가 일을 잡지 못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 지금 주인이 어쨌든 지금 일꾼들을 구하는 그 자리에는 없었다고 볼 수 있겠죠. 주인이 같은 곳에 갔는지 다른 곳에 갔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일을 못 찾고 있는 이제 12시와 오후 3시의 사람들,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했다. 상당하게 주리라. 이 정도 약속하고서는 포도원에 들여보낸 것입니다.
그 다음에 6절을 보시면 한 번 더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몇 시입니까? 제11시에, 11시. 그러면 몇 시입니까? 오후 5시가 되죠. 오후 5시. 그리고 나중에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오후 6시에는 일들을 다 마치는 시간인 듯합니다. 지금 이제 오후 5시에 또 나가보니까 또 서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어보죠. 6절 보시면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서 있느냐. 그러니까 7절 다 대답하기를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예, 우리를 누구도 써주지 않아서 우리가 지금 품꾼으로 쓰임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후 5시에 그러니까요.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가서 일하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이렇게 이제 일을 하고 싶은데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다 자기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하십니다. 뭐 여기까지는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없죠. 어려움이 없고 저희들 뭐 이제 이런 일들, 어쨌든 일 없는 사람들에게 일 주는 거 참 좋다. 뭐 저희들이 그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8절부터 이제 저희가 15절, 뭐 저희가 16절까지 저희가 이제 본문으로 대할 수 있을 텐데요. 이제 그 이제 내용들을 보다 보면은요. 이제 이들에게 하루 이제 일이 끝났으니까요. 그들의 품삯을 주는 이제 부분이 나오는데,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저희들에게 좀 어려움을 주는 부분이 있죠. 8절부터 10절까지가 이제 품삯을 주는 것입니다. 8절 보시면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예, 저희가 만약에 이걸 좀 반대로 해가지고 먼저 온 자부터 주기 시작해서 나중 온 자부터 주라, 뭐 이제 이렇게 하고 먼저 온 자부터 주시면서 다 돌려보냈으면 어떨까, 제가 좀 그런 생각도 하게 되어지는데요. 그렇지 않고 지금 이제 나중 온 자부터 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중 온 자가 받고서 뭐 가든 있든 간에 그가 얼마 받는지를 먼저 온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죠. <laughs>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선 품삯을 주시는데 제11시에 들어온 자, 그러니까 오후 5시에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은 6시에 끝났습니다. 1시간 딱 일했죠. 근데 이 사람들에게 얼마를 주십니까? 한 데나리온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루 온전히 일했을 때 받을 품삯을 주는 것입니다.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예, 이거 지금 5시에 들어올 때 이들에게 한 데나리온 주겠다고 약속 안 하셨겠죠. 지금 오전 9시에 온 사람에게 무슨 약속하셨습니까? 상당히 주리라 정도 약속을 하셨고 아마 나중에는 너희들 일 없으면 우리 가서 일해라 뭐 이제 이 정도 말씀 주셨을 텐데 어쨌든 와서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인데 한 데나리온, 하루 온종일 일했을 때의 품삯을 그 주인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뭐 저도 그렇고요. 아마 모든 이것을 보는 분들의 생각 속에 뭐가 있습니까? 야, 1시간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았으면, 야, 1시간에 한 데나리온씩 주면은 나는 뭐야? <clears throat> 야, 나는 그냥 새벽부터 했으니까 나는 뭐 10데나리온 혹은 그 이상, 난 열흘치 품삯 이상을 받겠네. 어떤 면에서는 그런 생각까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10절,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예, 주인이 11시 오후 5시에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주더니요. 그 다음에는 오후 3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낮 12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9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그리고는 이른 새벽에 온 사람도 역시 한 데나리온씩만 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11절, 12절이 당연히 저희들 마음속에 있는 그 일이 벌어지죠. 이제 이렇게 받게 되어지니까요. 이제 먼저 온 사람들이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죠. 뭐라고 했습니까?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이게 공평합니까? 이제 이러면서 이제 주인에게 문제를 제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주님께서 뭐라고 답하십니까? 제가 이제 15절까지 보시면 주님의 답입니다. 13절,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주인의 말에 이거 누구도 토를 달 수 없죠. 이른 새벽에 오는 사람들에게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고 그를 이제 포도원에서 일하게 했고 끝난 다음에 그에게 한 데나리온 준 것입니다. 주인 잘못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리고서는 이제 뭐라고 하십니까? 근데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에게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그리고 15절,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예, 지금 주인의 그 말씀이 조금 심각하게 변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제가 느낄 수 있죠. 주인 지금 뭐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나중 온 이 사람에게도 너와 같이 하루 온종일의 그 품삯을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지금 이 주인의 마음이 어떤 것입니까? 사실 좋은 거죠. 만약에 저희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좀 늦게 온 사람들이 우리에게 가까운 분이라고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만약에 내 동생, 내 형, 내 누나, 뭐 어떻게 우리 집에 아주 가까운 사람들인데 나는 어떻게 아침에 일찍 와서 그 좋은 주인 만나가지고 딱 일자리 얻어서 이렇게 왔는데, 근데 지금 내 동생 또 내가 좀 우리 가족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인데, 아니 하루 종일 일을 못 잡다가 늦게 왔다. 그러면 그거 품삯 받을 때 걱정이 들지 않겠습니까? 저 한 데나리온씩 있어야지 그 가족과 모두가 다 생활하고 삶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텐데, 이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주인이 늦게 왔지만 한 데나리온씩 줬다고, 야, 참 주인 감사하다. 이제 이 생각이 먼저 딱 이거 주인이 참 좋다. 물론 이제 <laughs> 나는 조금 더 받을 수도 있다는 생각까지는 있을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늦게 온 사람들에게 그렇게 준 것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 내가 가까운 동료인 그 사람의 가정도 이제 유지되어진다는 것에 대해서 기쁨을 느낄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지금 그것을 지금 문제 삼고 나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중 온 이 사람에게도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그리고 내 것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데 뭐가 잘못이냐. 그리고 내가 이렇게 더 주는 건 내가 선한 것 아니냐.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 선을 베푸는 것에 대해서 너는 너하고 나하고 약속된 것 충분히 했는데 너 도대체 무슨 문제를 삼느냐. 이제 그러시면서 좀 서운한 대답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16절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이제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열리죠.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되리라. 이게 보면 이제 이 말씀을 보시면 먼저 온 자들과 나중 온 자들이 지금 바뀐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뭔가 이런 말씀을 하실 만한 어떤 이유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유를 생각하면서 보다 보면 오랫동안 일을 했어도, 오랫동안 함께 했어도, 또 나중에 왔어도 어쨌든 이것이 역전될 수 있는, 아니 역전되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요소가 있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는 것이 요 뒷부분에 있는 것을 저희가 보는데요. 어쨌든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시는 말씀. 성경 저희가 전체적으로 보면 바울과 같은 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 정말 잘 감당해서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 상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이지만 또한 주님 말씀 가운데 오늘 이 한 데나리온씩 이른 아침에 온 사람부터 마지막까지 주시는 그런 부분, 이걸 문제 제기하는 사람을 오히려 좋지 않게 주님께서 좀 책망하시는 듯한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을 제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어집니다. 저희가 그냥 이 부분 이렇게 받아들이고요. 이것 그냥 기도로 묵상하면서 나아가는 일들이 저희들에게 있어야 한다고 이렇게 믿습니다. 이 아침 기도드릴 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들, 어려움이 있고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그 부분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또 저희들이 신앙이 더해감에 따라서 더 깊은 것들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더 다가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드리고 제가 마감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